미스터 사슴, 이제 그만 가 빨리 이제. 응? This too much. 빨리 가세요. 이제 no, no more 이제. 더 너네 저기 너네 집에 가서 먹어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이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요. 응? 아줌마네 저기 정원에 와서 자꾸 이렇게 꽃을 먹으면 봄에 꽃이 죽어요. 빨리 가. 이제 그만 가세요. Bye bye. Bye. Happy New Year 사슴. 아유. 아주 너는 아주 어린 남자아이구나. 그지? 이제 그만 가세요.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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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그렇지. 아이 그렇지 그렇지. 빨리 집에 가. Goodbye. Bye bye. Bye 사슴. Bye bye. 이제 쭉 가세요. 빨리 쭉 가세요. 거기 stop하지 말고 쭉 가세요. 응? 오면 안 돼 또. 응? 돌아오면 안 돼.